당시 영국이 일제 통치 방식에 대해 비판을 하면서 또 하나 지적했던 것이 있습니다. 바로 태형이었는데 회초리로 엉덩이를 때리는 형벌이었습니다. 지금 우리가 죄를 지으면 감옥에 가서 신체의 자유를 구속하더라도 신체에 직접적으로 위해를 가하지는 않잖아요. 이런 신체형은 자유를 구속하는 근대적인 형벌 제도가 도입이 되면서 사라지게 되고 일본 역시 예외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일본은 한국을 식민지로 만든 다음에 기존 일본의 사법제도를 도입한다고 하면서도 전근대적인 형벌이었던 태형은 남겨둬 한국인을 처벌하는 데에 활용했습니다. 그리고 삼일운동을 탄압하는 과정에서 많은 체포자들이 태형을 당하게 되고 이 가운데에는 서양인 선교사의 교회를 다니던 개신교 신도들도 있었습니다. 일제가 한국인에게 이렇게 전근대적인 처벌을 차별적으로 가한다는 사실에 영국 역시 크게 놀라서 태형을 폐지해 줄 것을 요구하게 됩니다.